What? What the fuck? 그만 잠깐 뭐야 이거 뭐? 갑자기? 아 급등한테 뭐라는 거야. 탱커가 심한디. 아이씨 <laughs> 어이없어.
완전히 치유됐다.
뭐야? 왜 그래?
뭘 매치 진짜 왜 저래?
아, 심각하네, 이거.
매칭 시스템 진짜 역겹네.
다행히 존재는 그말하니까.
걔는 그만해도 씨 파티가 그만 아니면 어떡해. 그만은 뭐라고.
보자 보자.
이거 개망이네?
갑자기 여기가 렉이 걸리네?
얘네 맥크리 한조.
신박한데?
왼쪽 2층 갈게요, 나. 나이스, 맥크리.
그만 부자예요.
무섭게 부탁해, 무섭게.
바티? 진짜 사기? 얘 붙었어?
헐.
오사?
다필, 다필, 다필.
옆에 뭐 한주 한주 부자.
한조필, 한조필.
야, 이거 왜 이래?
나 1층 밀어줄게, 이거.
그만 부자. 아이고 우리 바티가 왜 죽어?
잘한다 새끼야.
마티님, 그만 죽어, 이거.
잘한다 이놈아.
이렇게 자꾸 죽어.
벽 뒤로 숨지. 잘한다 이놈아.
오사 또? 이거 뽕점방이
그냥 빼죠, 그냥 빼죠.
응, 나이스 뺐다.
아니야 싸움 죽어. 이거 잘랐잖아.
나이스, 바티 컷이다.
누구야 누구야? 개인 살리고.
형들 이거 죽으면 안 돼, 형들 이거 죽으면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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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나 죽였어. 거점 3명, 거점 3명 밟아, 거점 3명 밟아.
한주 한주 계단 한주 계단에.
오른쪽 계단에 한 줄. 에?
야타 뭐야?
거점 3명 좀, 형들.
짤? 야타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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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아, 나 죽었어. 두 칸만 두 칸만 안 돼도 두 칸만. 나이스.
형들 이거 레킹호 봐줘야 돼. 무섭게.
우리 용거
우리 용검 오는데?
서로 없어 얘네 근데.
겐지 형 다 따줘야 돼, 이거.
오요요 갈고리 있냐 설마?
와, 탱커 두 마리 불러야 돼.
어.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야
할만한데, 할만해.
안 돼?
이거 이 애매한 거 뭐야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해봐.
할만하다고?
애매한 거 내가 제일 싫어 진짜.
해봐, 해봐.
안 될 것 같은데?
확실한 걸 다 차려.
야타 부자? 야타원?
확실한 걸 원해.
바티 부자?
아, 빼야 돼, 우리 셋이야, 이거.
이선.
오지마 쭈삐 자식아.
현지? 현지원?
우리 오리사 케어, 오리사 케어, 오리사 케어.
깨요, 너무 깨요, 너무 깨요, 나만 깨요, 그냥 나만 깨요, 봐.
트레 부자, 트레 부자, 있죠?
존나 키우겠어 씨. 아 돌 맞았다 씨. 야 죽었다.
바티, 바티.
팔수로, 팔수로.
파라 있잖아요.
하나 무섭게 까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400점 먹어야
뒤.
파라를 지금
아, 지랄.
그거 잘 썼는데, 이거. 3층 밀어, 이거. 그걸 뺐다.
준비, 준비. 준비 뒤에.
미안해. 아예 지금 바로 부서졌다.
그냥 정석 가면 안 될까요?
그래서 압박감 많이 떠줬기 때문에 사실상 힐러 입장에선 둔피라는 그 존재만으로도 압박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둔피가 없는 것만으로도 조금의 이제 멘탈적으로 편안하다.
조금만 없고. 이거 보자. 이거 원. 이거 보자.
아니 메인데 3층 밀어야 되는데 왜
물론 그렇다고 매일 생각은 안
밀어, 3층 밀어, 3층 밀어.
다 시그마
되죠.
형들 무적기 좀 깨줄래? 이쪽 좀.
옆에 치마 그래요? 치마 어디 봐야 되니?
컷.
그래, 걱정 가죠, 님들.
거점 밟자, 거점.
아유, 뭐야? 저 야타,
오리사원 오리사원 오리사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원이래.
왼쪽에
포인트, 포인트?
거점 밟자, 이거.
봤어, 왼쪽에 봤어.
위에 트레, 위에 트레.
이게 이지마?
둠피, 둠피.
직선. 자.
둠피 원이래.
추가 시간이 됐으니까 좀 다행이긴 한데 시간이 좀 확실히 많이 끌리긴 했죠.
나이스, 나이스. 시간 남겼다.
한 번에 민 거 치고는. 그래도 밀었으면 됐죠. 밀면 된게요.
방박 깔아줘. 무적기가 조금.
야야야야야. 시그마 보자.
그냥 이거 정말 싸움 해줘야 돼?
이거 정배싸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시그마야, 너도?
어. 시그마 왼쪽 혼자 들어왔어, 이거. 나이스, 무적기 뺐다, 둠피님.
자, 깜빡이. 인사원.
골. 일러 필. 시그마 돌아왔는데, 이거? 시그마 펄링 가능?
막았구나.
시그마 2층, 시그마 2층,
오리사는 위에, 이거?
없어요, 폴링 없어요.
시그마 뒤 2층.
아, 떨구는 거 안 된다.
시그마 원, 시그마
정면 볼게, 정면 볼게, 나.
2층? 여기 시그마 2층?
뭐야?
아, 얘가.
뒤에 봐줘야 돼?
녹았네?
아, 이거 안 돼?
너무 아쉬운데, 이거?
빼자.
할만해?
아니, 안 할래. 빼야 돼, 빼야 돼.
안 할만해 보이지?
은피님 메이 할래요? 그냥 메이 한다 하면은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건데, 하나무라에서.
우리 준비궁 있어.
내 피해, 이거. 한쪽은 있구나. 저 낙하.
석양 먹었어요. 형들 천천히. 이거 탱커 좀 갈렸는데? 형들 탱커 좀 갈렸다 이거. 앞에 앞에 앞에.
그죠?
무적기 깨줘.
저 성공.
무적기 무적기.
해야 될 것 같은데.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초월.
나이스 투월. 나 떨어진다 이거. 나 죽을 것 같아. 나 케어하지 말고 오사만 케어해봐.
와, 진짜 나 죽겠다, 이거. 나이스, 한동.
천천히.
나 안 돼, 오. 2층? 시가 보자.
승아 볼래?
우리 메이 케어.
아이고. 아, 벌써 깔아줄 거라.
자, 1짝이야, 메이요.
괜찮아, 많이 탔어 이거.
우리가 이겨?
이득이야.
다 잡아, 다 잡아.
손이 너무 늦었다.
시가 보자.
나 잡으러 올 수도 있겠다 이거. 무섭게 나 잘 깔아줘야 돼요.
오야야. 우리 메이 같이?
우리 웨이케, 우리 웨이님.
갈렸다. 벽 깨, 벽 깨, 벽 깨, 벽 깨 이거. 메이 슈프트 뺐어. 메이 슈프트 뺐어. 무섭게 빠졌다 이거. 메이 여기서 위치 잡아.
우와, 아파야.
야타님 빼요, 야타님.
다 얼어 이거?
우리 메이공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가운데?
들어와.
가운데래요? 나이스.
아니, 자꾸 메인은 왜 자꾸 죽는 거야?
이거 메이 벽 때문에 푸시 못 해준 거야 돼요.
잡자, 잡자, 잡자.
미쳤다, 이거.
어?
메이요.
오사, 오사.
그래서. 그렇지.
존나 먹었는데 이거? 존나 왔다. 시그마 1등 걸게 이거.
와.
에, 시그마 공커.
5사, 5사, 5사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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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야, 이 개발.
5사원, 자. 더 보자. 포인트 메이.
에커.
나이스.
미안해!
리퍼 2층.
빼봐, 빼봐, 빼봐 이거.
리퍼 잡자. 리퍼 잡자.
리퍼 잡자, 리퍼 잡자.
안 가?
리퍼 맞아 이거. 여기 있잖아. 리퍼 튀었는데?
리퍼 있노?
튄다 이거.
지금.
켜라. 어이? 리퍼 어딨냐?
뭐야.
리퍼. 지하? 그죠? 리퍼 보자, 메이요?
리퍼 생각하고 이거.
방벽게, 방벽게, 방벽게.
오사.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아, 이거 내가 케어할게. 아, 나
뭐야?
안 돼, 안 돼. 죽었네?
아, 불삭해 줬고 초월.
내용 다시 들어갔다.
빨아, 그냥 빨아, 그냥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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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아, 궁을 깔면 안 됐었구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닌데, 궁 깔, 괜찮은데? 아닌데?
벽 내려도 돼, 벽 내려도 돼.
버틸만한데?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버틸만하지 않은 것 같은데?
많이 할만한데 이거? 할만하지 이거.
나.
할만해. 맞아 부른다. 이거 2층에 힐러들, 2층에 힐러들.
오리사 1벤, 오리사.
오살벤, 오살벤.
오리사 잡아야 돼, 오리사 잡아야 돼, 1벤 포인트, 포인트.
오사카, 오사카, 오사카. 많이 할만해 이거. 개할만해 진짜로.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못 이기면 진짜 못해, 게임.
일단 말아줘. 나이스.
아, 여러분 수고하셨, 뭐야. 수고하자.
호호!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니, 씨. 몇 점 올라있냐?
게임하면서 이게 죽었구나.
<gasps> 야, 점수 개 많이 오르는데? 잠깐만. 방금 점수가 41점이었는데, 뭐 29점 올랐는데? <laughs> 와, 3600점이 4000점에 가면 일어난 일입니다. <laughs>